나의 친구 주석경. 이거부터 까자. 신중하게 까자. 내 친구 거지만 신중하게. 석경아, 너 이거 마음에 들지 않아? 난 여기서 멈추고 싶은걸? 안 되겠지? 오케이.
넘어간다.
자, 우리 통합계정. 통합계정이 또 레전드거든요. 이거 두 개 떴어요, 이번 이벤트에 이 계정. 피탈까지. 이야, 어차피 이 계정은 상관없잖아. 막 까자, 이것도. <laughs> 어, 뭐야? 어? 야, 레전드다. <laughs> 야, 이 계정 왜 이래? 바로 없네.
넘어간다.
혹시 삼십육 잼은 필요 없겠지? 어! 여기까지는 절대 터지면 안 돼, 애초에. 그래도 구 단계는. 어?
넘어간다.
와, 백삼십육. 와, 돼지의 뿔. 와, 잠깐만. 제가 최근에 여기 스워드 나왔거든요. 카로스 A, 아델라 B, 레볼로틴 S, 오, 번네스. 이 시작 예상합니다. 이 시작 안 될 것 같은데 지금. 로, 록소리, 아델라 B, 아델라 A. 오, 베르나다. 오. 아, 또, 또 십사야? 아니, 십사 말고 다른 거 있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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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허? 에? 약간 기를 모으면서 해보죠. 야, 기파! 어! 맞아. 오늘은 잘못. 아니, 왜 이렇게 잘 가? 와, 터졌어.
넘어간다.
당신이 거 스타트. 일단 처음 열 개는 막 가야지. 뭐 그런 무모한 짓을. 와! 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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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러면 세이브야. 일단 와, 뭐야! 뭐야? 똑같은 건데? 이분이 작년 추석 때 망했거든요. 백칠십 개 까가지고 아무것도 안, 쓰-, 안 떴거든요. 안 좋은 일이 생겼으면 좋은 일이 꼭 생기더라고요. 조만간 좋은 일 하나 생길 거예요. 난 망했어. 와, 영롱하다.
이건 억까다. 이건 억까다. 우와, 부럽. 와, 겁내 부러운데, 근데? 삼십오 잼, 삼십칠 잼. 우와! 없어. 됐어, 완벽해. 와우, 망했다. 십 단계 한 두 번 갔네, 벌써. 하려고 남, 남겨두신 것 같은데, 저건 두고. 어, 망했네요. 와. 이거 뜨면 이거 뜨고, 그냥 똑같아. 구 단계에서 돼지의 뿔 뜨고. 진짜네? 뭐야? 아, 구미호테스. 아, 근데 이 정도면 잘 뜨지 않았어요? <laughs> 이 정도면 잘 떴는데?
넘어간다.
있고 그런 겁니다. 아, 아, 아. 오! 어, 뭐지? 어, 야, 이러면 안 되는데. 내가 생각했던 건 아닌데.